정신이 없네요. 오늘 저는 또 역시나 광화문 사대문 안에 와 있고, 오늘 이렇게 좀 여기도 시끌벅적하지만 더 시끌벅적한 곳으로 가려고 바로 이제 오늘이 이제 할로윈 데이, 서양의 어떻게 보면은 풍습 같은 걸로 자리를 잡았죠.
A B C D 영알남.
할로윈 우리나라에는 어떨지가 너무 궁금했어요. 영국에 있다가 한국에 와보니까 영국에서는 되게 할로윈 코스튬도 많이 하고 파티도 하고 동네 전체의 분위기가 이제 막 뭔가 이렇게 즐기는 막 trick or treat 이러잖아요. 사탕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한국의 할로윈 분위기는 과연 어떨까 그게 궁금해가지고 굳이 이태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혹시 할로윈 하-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옷이 특이해가지고. 이거 뭐예요?
엘오엘 아칼리요.
아칼리. 갑시다. 와보신 적 있어요? 한국의 할로윈?
네. 왜요? 없어요.
아, 없어요. 네. 어, 어, 어.
처음이에요.
여러분들 그 여기는 녹사평역인데요. 이태원에 오시는 분들은 이태원역에서 내리시는 것보다 녹사평에서 내리셔가지고 이태원 입구로 들어가시는 게 더 이태원을 즐기는 데 있어서 감성적으로 더 좋으니까 참고해 두시고, 할로윈 데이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외국 아닌가요?
켈트족의 문화였는데 켈트족은 여름이랑 겨울 두 가지밖에 없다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 십일월 일일이 겨울이 되는 날이라고 정해서 온갖 귀신들과 이제 뭐 잡귀도 있고 막 조상님 귀신도 있고 막 다 나온다고 생각을 했대요.
음. 음.
그래갖고 이제 자기들도 분장을 하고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겨울을 잘 나겠다 약간 이런 문화권이고, 또 카톨릭 문화권에서는 그게 이제 성인 전야제, Hallow가 원래는 세인트란 뜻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이제 ween 하면 이제 이브닝이잖아요.
음.
이브닝 그 밤. 할로윈 하면 성인들의 밤이다. 우리 같은 성인들 있잖아요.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예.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스튬을 입고 돌아댕겨도 뭐 위화감이 없었어요. 근데 저는 한국에서 위화감이 있을 줄 알았는데 솔직히 근데 굳이 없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외국이라고 해서 할로윈 막 다 코스튬하고 이런 것도 아니에요. 영국에서도 하는 사람들만 하고. 아직 되게 떨려요. 한국의 이태원 얼마나 할로윈 분위기가 어, 뜨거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되게 많이 찍었잖아요 우리.
네.
근데 이쪽은 못 알아보더라고. 알칼, 알, 알칼리?
아칼리라고 했, 아, 아칼리라고 했어요.
알칼리? 저... 아, 아칼리?
솔직히 오빠 가면 쓰면 아무도 사진 찍자고 안 해요.
아, 저는 지금 영알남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거고, 내 인생이 코스프레거든. 정상인 코스프레하고.
가시죠.
여섯 시 삼십이 분인데 아직까지 뭐 이제 그 할로윈의 열기다라는 거는 보여지지는 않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또 나름대로 각자의 세계관 안에서 히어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히어로 일도 밥은 먹고 해야 되니까 밥도 먹으러 갈 거고, 사람들은 근데 되게 많아요. 코스튬 같은 거 분장 같은 거 해주는 것도 있고, 이태원이라는 느낌을 물씬 받게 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노래를 부르고 막 그러길래 봤더니 이게 그 야구펍이에요. 야구펍. 응원가 부르고 레플리카 입은 분들도 계시고. 문화 일 번가 이태원 맞네요. 네, 안녕하세요.
요 용알남.
아, 조커 이거 담아도 되나요?
네.
와, 이거 이것도 혹시
용알남이다.
다리 다치셨어.
이거 아 이거 진짜 나신 거예요?
아, 이거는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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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사고 사고
아, <laughs> 와, 대박이네. 네, 지금 야, 좋습니다.
A B C D 영알남.
아, 이쪽도 할리퀸 하셨네요. 놀러 왔거든요. 이태원 처음이어가지고. 아, 마리오. 와. 어.
야, 이건 어떤 컨셉인가요?
어, 토끼요.
토끼요. 와. 와.
영알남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코스플레이 진짜 많아요. 어. 아니, 아니 난 저쪽 군복 입으신 분이 머리도 짧게 하고 해가지고 여자친구랑 마지막으로 휴가 복귀하기 전에 데이트하는 그런 분인 줄 알았는데 저 코스프레였어요.
아, 군복이 코스프레?
예, 군복이 코스프레였어요. 아이고, 저기 꼬마 조커도 있다. <laughs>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와, 와, 너무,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일로 일로 같이 같이. 안녕. 영알남 화이팅!
이야, 아니 이게 어떤 컨셉인 거예요?
저는 강씨입니다. 크리스마스의 악몽입니다.
크리스마스.
<laughs> 네.
아, 자, 진짜 잘했다. 와, 지금까지 근데 사람 진짜 진짜 많고, 어, 어, 완전 바글바글해.
진짜 많다. 코스튬한 사람도 진짜 많고.
서빙하시는 분들도 다 코스튬을 하고 막 그러고 있어가지고 서구화가 많이 됐다. 와, 코스튬 여기서도 파네. 이태원에서는 그 멕시칸이라 그래가지고 또 저희 멕시코 요리 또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가보시죠. 이 영웅 일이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밥도 먹어가면서 이렇게 해야지 또 되기 때문에 오늘은 내가 데드풀이거든. 계산 당신이 해. 이태원 오셨을 때 외국 요리 드셔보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외국에 나가는 거만큼 더 외국스러워요.
저 아까 갔는데 영어로 말 걸었거든요. 카운터 직원이.
아, 외국인인 줄 알고.
네.
이쪽으로 입댔어요. 이쪽으로 입댔다고요.
네, 잘 알겠습니다.
어, 멋있어가지고. 와. 어떻게 이런 컨셉을 하고 여기 오실 생각하셨어요?
어, 항상 스타워즈를 좋아했어요. 외국에서 와서.
야, 고맙습니다. 네.
네네. <laughs>
야, 케이디에이 그거 왜 하신 거예요?
간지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 코스프레가 자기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자아의 욕구를 분출시키는 그런 거더라고. 덕질, 덕심. 지금 이태원에 여기 지금 한국 분들 이게 이게 대박인 이유가 전혀 위화감이 없어. 어, 케이디에이다. 어, 데드풀이다. 어, 영알남이다. 이게 더 많았어. 저기 혹시 그 라이언 레이놀즈 씨 이거 영상 보고 계시면은 긴장하세요. 한국에서는 영알남이다. 데드풀이 아니고.
어, 영알남이다.
야, 아유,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저기 있어. 그지, 오늘 같은 날은 쫙 이렇게 한탕하기 좋은 거지. 다 이렇게 코스튬 같은 거 평소에 팔리지 않는 거. 경찰 코스프레. 와.
구독자예요, 구독자.
안녕하세요. 이야, 대박이다 진짜. 코친친. 오호. <laughs> 아,
아, 이걸로?
하나, 둘.
진짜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어, 또 왜 하신 거예요?
공주여가지고.
공주여가지고 하셨다.
저 여왕님이요.
여왕님이어서 하셨다. 와, 네, 알겠습니다.
엄마예요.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밤 되시고요. 네.
죄송한데 새로운 일행 생겼거든요.
네네네. 어, 베놈이네. 사실 데드풀 이기지 않나? 이야. 할로윈에서 trick or treat이라는 말 있잖아요. trick이라는 게 뭔가 놀리고 골리고 약간 약 올리고, treat, T R E A T는 대접하고 배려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놀리거나 아니면 대접해줘 약간 이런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은 사탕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되게 재밌는 게 이제 미국의 전체 사탕 소비량의 사분의 일이 이 할로윈 데이 이 이벤트만을 위해서 소비가 된다고 해요. 그만큼 미국에서는 할로윈 문화가 진짜 엄청난 거죠. 사실 미국 문화잖아요, 원래. 제 의지대로 걸어 움직이는 게 아닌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사람 인원이에요. 아, 너무 많아. 어떡하지? 진짜 이태원이 진짜 대박인 이유가 있었네. 이태원 난리 났다, 대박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난 상상도 못했어. 진짜 이건 영국보다 더한 것 같아.
저가 진짜 구독자예요.
나도 나도 나도. 와. 빠바바바리. 어, 영알남! 영알남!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만났어요, 스파이리. 어, 저거는 뭐죠? 아니 뭐 할로윈 언제부터 이랬던 거예요 도대체? 외국 문화 우리 거 아니라고 이렇게 배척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만의 욕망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할로윈 그 이태원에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즐거운 일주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All my friends are heathens, take it slow. Wait for them to ask you who you know. Please don't make any sudden moves. You don't know the half of the abuse.